연준의 11월 FOMC 회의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JP모간이 연준의 금리 인상 정책에 따른 증시 등락 시나리오를 발표했습니다. 우선 JP모간은 연준이 11월 FOMC 회의에서 0.5%포인트 금리 인상과 비둘기파적 기자회견을 갖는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JP모간은 해당 시나리오에서 S&P 500 지수가 당일 10에서 12% 폭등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다만 미국의 높은 인플레이션과 타이트한 고용시장을 고려했을 때 해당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희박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연준이 비둘기 대신 매파적인 기자회견을 갖는 시나리오에서는 S&P 500 지수는 4에서 5% 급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JP모간은 연준이 0.75%포인트 금리 인상과 비둘기파적 기자회견을 가질 경우 S&P 500 지수가 2.5에서 3% 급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JP모간은 파월 의장이 12월 FOMC에 대한 명시적인 지침을 제시할 경우 시장이 비둘기파적 발언으로 인식할 것이라며 해당 시나리오가 두 번째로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JP모간의 6가지 시나리오 가운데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는 0.75%포인트 금리 인상과 매파적 기자회견입니다. JP모간은 해당 시나리오에서 파월 의장이 12월과 내년 FOMC에 대한 모호한 전망을 내놓을 것이라며 고공행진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위험성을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미 대부분의 월가 전문가들이 가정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S&P 500 지수가 0.5에서 1% 정도로만 하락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JP모간이 예상한 최악의 시나리오는 연준의 1%포인트 금리 인상입니다. JP모간은 가능성은 상당히 낮겠지만 배제할 수 없는 시나리오라며 연준이 올해 안에 긴축 사이클을 마치고 싶을 경우 1%포인트 금리 인상을 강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는 연준이 다음 주 발표되는 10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에 대한 정보를 미리 받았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시나리오에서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 기자회견을 가질 경우 S&P 500 지수는 4에서 5% 급락하고 매파적일 경우에는 무려 6에서 8% 폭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의 홍성진이었습니다.